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여러분 신민준 선수와 당이페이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 지금 밤늦게 어, 두 선수가 대국을 하는데요. 신민준하고 당이페이는 진짜 오랜만에 두는 것 같은데요. 예, 제가 기억이 없어요. 예, 두 선수가 옛날에 많이 뒀는데 요 근래에는 진짜 둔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 맞붙었습니다. 예, 마음이 맞았다, 뭐 이렇게 어, 봐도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당이페이가 굉장히 실립하거든요. 실립하면서 두텁게 둡니다. 그래서 약점이 별로 없는 그런 걸로 아주 유명한데요. 어, 당이페이는 이제 엘지배에서 우승을 했죠. 예, 그 신민준 선수하고 당이페이는 엘지배에서 모두 우승을 한 그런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치워 왔는데 여기가 똑같은 모양이잖아요. 이게 지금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어우, 이거 좋네. 지금은 날일자 안 가고 밀 것 같은데요. 어, 날일자. 여기랑 여기랑 똑같습니다. 대신 여기 하나 돌이 있는 건데 흑이 여기 오면 똑같은 거예요. 따지고 보면. <laughs> 또 귀를 팠어. 아, 무지하게 파네요, 귀를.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면은 지금 한 칸 뛰겠다. 여기 모양이 좋아서 이게 백이 뭐 도봐야 에, 낙이 없다 이런 뜻인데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한 칸 뛰고. 야, 정말 실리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굉장히 실리적으로 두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 지금 날일자 가는 것도 있고요. 어, 한 칸을 뛰었어요. 그러니까 이쪽은 둘맛이 안 나죠. 뭐 이집삼 점 벌려봐야 여기 돌이 있으니까 뭐 둘맛이 안 난다 이런 뜻이고. 자, 여기 지금 날일자 왔는데 이건 귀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붙여가지고. 왜냐면 이게 근거에 그것도 있지만, 예, 붙여야 되는 게 흑을 공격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 수는 너무 좋은 자리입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자리죠.
하나, 둘,
자, 치받았는데 지금 밀어 올리면은 여기 뚫어버리나요? 이거 밀어 올리면 여기 뚫고 서로 뚫을 수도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막으면 이거 막겠다는 얘기예요. 어, 이건 뚫고 싶습니다. 예, 여기 뚫으면 이거 뚫어버려가지고. 예, 지금 당이페이도 처음에는 여기를 백이 막고 여기 눌러 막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뚫으면 어떻게 뚫는 거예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막상. 어우, 뚫었다 서로. 이 판 사 판이네, 뭐 그럼. 어, 이렇게 되면 이 판 사 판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완전히 이 판 사 판이네요. 예, 지금 눌러가는 거 좋습니다, 여긴. 어, 이거는 여기가 일단 커, 엄청 커졌기 때문에 눌러가는 자체도 좋고, 이게, 아, 사기생.
하나, 둘, 셋, 넷.
지독하네요. 아예 노골적으로 나 사기생으로 갈 거야.
하나, 둘,
예, 지금 신민준 선수는 세력 바둑을 안 둘 수가 없게 됐습니다.
다섯, 여섯.
이 상황은 뭐 서로 빠질 수가 없는데요. 예, 이렇게 되면 단수 치고. 예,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네. 이렇게 갈 수밖에 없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은 여기를 입구자를 갔다. 요거는 지금 위로 막는 것보다 입구자 갔을 때 사활이 걸려 있으니까 이게 지금 눈목자 비마 달리기 하면은 죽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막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막으면 그때 막는 게 더 낫다는 얘기네요. 요 교환이 있는 게 훨씬 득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좀 찜찜하거든요. 그냥 여기 날일자 씌우고 싶기도 하고, 어, 여기도 엄청 좋은 자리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왜 이렇게 좋은 자리가 많죠? 예, 지금은 <laughs> 좋은 자리가 너무 많습니다. 이거 지금 날일자 가는 것도 엄청 좋습니다. 여기. 예, 날일자 가네요. 왜냐면 여기를 가면 이쪽 상변 쪽에 날일자 둬서 이쪽을 키우는 것도 있고 여기 막는 것도 엄청 크고 여기 뭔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한 칸 뛰진 않겠죠, 설마. 예, 들어왔죠. 그러니까 이걸 들어오는 걸 지금 예상하고 둔 겁니다. 어깨를 짚어서 눌러갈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막는 거는 이 막, 막을 것까지는 않고 어깨 짚을 것 같은데. 어, 막았어요. 아, 이거는 공격을 하겠다는 얘기네요. 완전히.
하나, 둘,
어, 이거 지금 달아나라 이거예요. 여기를 오는 거는 이거 두 칸으로 씌워버리면 너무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 여기가 너무 딱이잖아요. 두 칸이. 한 칸으로 두나 두 칸으로 두나. 저 같으면 두 칸 갈 것 같아요. 아, 그냥 눌러 막았어. 예, 두텁게. 이거는 여기를 찝으면 여기를 아예 눌러 막아서 두텁게 처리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요 돌을 잡겠다는 의도보다는 여기를 눌러 막아서 이쪽 상변, 여기 하변을 갖다가 굉장히 키울 수 있는, 예, 이거는 여기를 막을 생각입니다. 막으면은 여기 끊어 잡아야 되거든요. 예, 그냥 제가 끊어 잡는 거 해주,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백이 두 가지가 있는데 치받는 것도 있고 막는 것도 있고. 예, 그냥 막았죠. 예. 한 점 잡혀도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단수 치고 이어버리면. 어우, 너무 두터워요, 여기가. 막아야 되는데 뭐 백이 굳이 안 받아도 되거든요. 예. 여기, 여기를 지금 붙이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날일자를 가나요? 여기, 여기 어디 하나 둘 것 같은데요. 예, 여기. 날일자 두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이, 예, 예, 이쪽 중앙 이걸 하나 씌워놓고 여기를 받으란 얘기죠. 넘어가면 이쪽 와서, 예, 여기. 어, 이게 모양이 엄청 크잖아요. 이걸 눌러 막나? 여기를 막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도 두고 싶다. 이게 하변이 엄청 커가지고 이쪽도 가고 싶고. 왜 이렇게 두, 두고 싶은 자리가 많죠? 막고 싶어요, 여기. 아, 그냥 두 칸으로. 와, 어마어마한 대사력전입니다. 진짜 거의 닭개미아입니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예, 왕년에 닭개미아 구단 바둑 보는 것 같아요. 스케일이 큽니다. 어, 당이페이가 그냥 하나, 이거는 우리가 그냥 돌을 하나 뿌렸다고 하는 거, <laughs> 예, 그냥 하나 뿌렸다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아무데나 하나 갖다 놓고 나 잡아봐라 하는 건데. 근데 사실은 여기 지금 날일자 가면 이거 지금 두 칸 뒀기 때문에 이거 날일자 가는 것도 엄청 좋아요. 예, 그냥 받을 필요도 없어요, 여기.
두 번 남았습니다.
뭐 상대 안 해주고 그냥 이런데 날일자 둬서 영역을 넓히는 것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그냥 이건 뭐 감각적으로 둔 거죠. 감각적으로. 뭐 이게 꼭 조, 이 좋은지 나쁜지 몰라요, 이런 거.
아, 여기를 하나 때렸다. 나와서 끊을 텐데. 지금 이런 여기 둔 거는 여기 나와서 끊는 거를 좀 염두에 뒀다고 봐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아무 무턱대고 둔 게 아닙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이런 거 둘 땐. 한 칸 뛰었다. 얘 이제 이건 진짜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 안 받으면 이거 날일자 씌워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나, 이거 나와서 만약 끊으면은 그냥 쭉 버려야 돼요. 한 점을. 어, 씌웠네. 이거 지금 나와서 끊는 거는 그냥 위에서 그냥 쭉 밀어버리겠다는 얘기예요. 이거 한 점 버리고.
하나, 둘,
예, 요거까지 뒀으니까 어, 이건 늘겠는데? 진짜네? 이거 진짜 나와서 끊으면 버리는데 완전히? 당이페이가 찬스를 놓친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지금 나와서 끊을 찬스가 없는데요? 이렇게 되면? 아, 이쪽을 날짜 같다. 근데 여기 난방이 너무 좋잖아. 이 자, 자동으로 요거 지키면서 이거 날, 이거 날짜 너무 좋은데? 위험합니다. 당이페이가 지금 대마가 한 방에 훅 가는 수가 있어요.
하나, 둘,
붙였다. 지금 타개는 자신 있다는 얘기인데, 어, 타개는 원래 잘하는 기사죠.
하나, 둘, 셋,
타개는 원래 잘하는 기사입니다. 자, 치받았다. 이거 두면 치받는데 모양이 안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가락이 나와야 된다 그러는데 가락이 잘 안 나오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이런 게 건너붙이면 지금 축장문 다 안 되는데 여기는 철벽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갖, 이거 갖다 붙이면 어떻게 두려고 그러죠? 네, 무조건 여기 갖다 붙여 끊을 것 같은데요, 저는. 축장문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네, 붙였습니다. 아니, 제가 봐도 지금 다음 수가 딱딱 보이는데 신민준 선수는 얼마나 잘 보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을 수가, 받을 수가 없어요.
두 번 남았습니다.
이미 덩어리가 커져가지고 둘 중에 하나만 죽어도 지금 거의 흑이 망한 상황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쵸? 예, 둘 중에 하나만 지금 죽어도 망했죠. 이건 거의. 예, 끊어버려요. 어우, 이건 너무, 너무 충격적인데? 이거 밀어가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이쪽을 밀어도 될 것 같아, 지금은. 여길 밀어, 야, 그러니까 이쪽을 밀, 여길 밀어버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이거 어느 쪽을 밀지? 아무 쪽이나 밀어도 지금 대책 없는 것 같은데? 여기를 밀었습니다. 그냥 빈삼각 두겠다는 얘기죠. 어, 한 칸 뛰고. 어차피 여기를 두면 쌍립 둬서, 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잡으면 되니까. 자, 이걸 둬서, 그러니까 이쪽은 버리겠다는 얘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뭐 하나는 어쩔 수 없다. 아, 버린다. 아, 이런 뜻이네. 여기 단수 쳐야 됩니다. 여기. 이게 치받나? 아, 여기를 치받았어요. 예. 여기 나오는 거하고 여기하고 맛보기로 보겠다. 그쵸. 여기 기어나가는 게 급소니까.
하나, 둘, 셋,
지금 이거는 쌍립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나가는 거는 끼워 있는, 여기를, 어, 이걸 둬요.
하나,
그럼 막고. 아, 이거는 여기를 막을 수도 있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을 원래 막아서 두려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를 막아버리겠는데? 이거 잡아서 만족이에요, 이미. 이거 막, 이걸 막겠다, 이걸. 아, 그쵸, 이거 막고. 이거 넘어가면 이거 쌍립 둔 다음 다 죽었어요, 여기가. 상변 가면은 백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지금?
둘,
에, 그, 아, 이것도, 이것도 살리려고 그러네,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야, 여기 살리네요. 이거, 이거 죽으면 졌거든요, 지금 바둑이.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도, 이것도 살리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가, 하, 지금 흙이 너무 바쁜데 이걸 두면 여기 지금 쌍립 두면 여기가 지금 대마가 걸리거든요.
하나, 둘,
아, 이건 지금 껴붙이는 수를 노리는 거예요. 근데 이 수는 지금 여기를 밀고 들어가는 수가 지금 강력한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 여기를 막아도 되고. 어, 늘어뒀습니다. 지금 바둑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껴붙이는 수를 노리는 건데, 그쵸? 이거 껴붙이면은 끊으면 여기를 끊어서 여기 촉촉수에 걸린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여기를 늘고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젖혔어. 어. 이건 여기 두면 살려주겠다는 얘기네. 예, 여기 두면 이건 살려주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이렇게 늘어서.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살려줘도 이거 늘면 여기 쌍립이 되기 때문에 후수로 사는 건 별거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늘, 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를. 여기, 여기 대마도 걸려 있으니까 두 개 다는 못 살린다는 얘기네. 어차피. 이거 두면 여기 쌍립 두니까. 이거 좀 젖힌 수는 잘못하면은 대학수인데. 어차피 여기 지금 끊는 게 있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끊으면 여기 무조건 사는, 여기 지금 이 대마 걸렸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면 악수예요. 이건 있고. 어? 이거 끊어버릴 수도 있죠? 빵 따냄에도 아무것도 아닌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 애매하네 그거. 그냥, 이, 아, 그냥 이어도 놔야 되나? 침착하게. 어, 끊었습니다. 예, 이거 지금 잡아놓고 시작이죠. 빵 따냄도 별게 없어요. 빵 따냄 해도 곰마니까. 아니, 이게 빵 따냄이 돼도 곰마예요, 이게 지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근데 여기가 너무 궁금한데 이쪽을 지금 뭔가 잡으러 갈 수 없나? 여기 좀 붙인다든지? 예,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쌍립으로 뒀습니다. 여기 대마가 걸려가지고 받아야 됩니다. 이게.
하나, 둘,
이걸 끊어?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밀고 들어가면 죽은 거 아닌가? 여기가 밑에가 죽은 거 아니에요? 밀고 들어가면? 이게 죽으면 바둑 끝나는 거죠. 자, 젖혔다. 일단 이건 받아야 되고 무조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바둑이 좋으니까 예, 신민준 선수도 그렇게 무리할 생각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제가 볼 땐 여기 밀고 들어가면 끝난 것 같아요. 아, 그냥 안정적으로 두네. 어차피 바둑이 좋다는 거네. 예, 왜냐면 이거, 이걸 잡았으니까 여기를 또 밀어요? 아니 진짜 여기 밀면 왜 이걸 안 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너무 죽었는데 이거 두면? 와, 몇 번을 경고했는데. 예, 밀어 올렸어. 이거 죽었습니다, 여기가. 이거 막으면 여기 지금 붙여서 죽었어요. 어, 이상하네. 이걸, 이걸 왜 죽이지, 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근데 이건 왜 밀어 올렸을까? 그냥 여기를 밀면 죽었는데. 이걸로 죽었나요? 이거 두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 둘,
찌르면. 찌르면 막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치중을 먼저 가면 그러네. 어, 이거 죽었네. 젖히면 죽었네. <laughs>
하나, 둘, 셋,
예, 젖히면 여기 이어야 되거든요. 그때 찌르면 죽었네요. 어, 이거 죽었습니다, 지금. 흑대마. 여기도 죽고 이것도 죽고, 예, 끝났죠. <laughs> 예, 이거는 안, 이거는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 말이 안 돼요, 지금 바둑이. 이건 여기 주면 죽었잖아요. 아, 먹여치는 수가 있다? 근데 먼저 있는데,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지금 먼저 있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걸 두면 여기를 먹여치니까 먼저 이어야 돼요. 어, 찔렀다? 이거도 죽었나요? 먹여쳐도 따내고 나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먼저 여기 있겠네. 수순이. 예, 이거, 이거 실수예요. 여기 있는 게 더 좋습니다. 그냥 나갔어. 아, 어차피 관계도 없단 얘기네, 이거.
하나, 둘, 셋,
<laughs> 따내고. 그냥 이으면 죽었단 얘기잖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으면 단수 칠 때 여기를 그냥 쌍립 두면은 따내도 치중 가서 죽었단 얘기거든요. 예. 치면은 여기 쌍립 떠서 죽었단 얘기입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제가 볼 때 죽었어요. 예. 쌍립. 막아도 죽었나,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막아도 죽으면 이게 제일 좋은데? <laughs> 제일 이득 많이 보는 게 막, 막는 건데. 예, 쌍립이 더 낫죠. 요, 여기 둔 다음에 뭐 여기 끊는 맛이 약간 있어서 너무 자충 채우면 안 됩니다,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다 죽었어요. <laughs> 따내면은 치중 가서 죽었잖아요. 여기 이거 끊는 거하고 맛보기.
예, 지금 이건 소용없어요. 여기 지금 단수가 선수라서. 아니, 그러니까 아까 전에 여기 경고까지 날렸는데 경고를 무시했으니까 이 뭐 그 당이페이가 각오를 다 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어느 정도. 지금 여기를 밀었는데, 예, 이건 이으면 요거 단수 치고 이렇게 또 살아야 되거든요.
하나,
근데 이거 단수 치는 게 싫은 거죠. 이게 너무 두기 싫은 거죠. 여기 두는 게. 아, 안타깝네.
둘, 셋, 넷, 다섯.
이게, 이게 다 죽었는데 바둑이 되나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뭐 이런 데 한 방, 여기 날짜 가나 그냥? 여기 그냥 이런 데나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이건 날짜 가고, 야, 이런 데나 지키고 그냥 두면은, 아, 여기 지켰어요. 여기 좀 찜찜하니까 지금 바둑이 좋다 이거죠. 확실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전하게 뒀습니다. 안전하게. 예. 예, 요거 지금 다 잡으면 이겼다. 어차피 뭐 그런 거 둘 필요도 없다는 거야. 여기 혹시 좀 약간 맛이 좀 나쁘니까 요거 따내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 둘, 셋.
여기는 이게 빠지는 게 선수예요.
하나, 둘, 셋, 넷.
예, 지금 이게 빠지는 게 선수기 때문에, 예, 이게 지켜놓고 여기 받으면 이거 여기 쌍립도 선수고 이거 빠지는 것도 선수잖아요. 그럼 여기 삼선 벌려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건 위에서 때려버립니다. 아니, 지금 거기가 중요한 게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여기 붙여버리나? 아예? 지금 여기 둘, 예, 위에 씌웠어요. 지금 여기가 오히려 지금 흑이 곤만데, 이거 지금 이런 데 갈 시간이 없는 건데, 예, 어차피 이 판 사 판이니까, 예, 지금 당이페이는.
하나, 둘, 하나,
지금 중국에서 최후의 노력이래. <laughs> 예, 최후의 노력을 하고 있다. 여기 잡힌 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일곱 개 잡혔으니까 서른넷, 서른여섯, 서른여덟, 마흔, 마흔둘, 마흔넷, 마흔여섯, 마흔여덟.
둘, 셋, 넷.
이게 쉬운 집이에요, 여기가. 이거 하나로 다 당하는 거죠. 쉬운 집이니까. 흑이 뭐 쉬운 집이 안 나는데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막아버렸어요. 여기 두텁다는 얘기네. 나와서 끊는 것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죠? 음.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지금 신진서도 보고 있고, 신진서, 커제 뭐 다 보고 있어 지금. 예, 셰커도 보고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완전 프로기사들 다 모였네 여기. 예. 아니, 왜냐면 신민준하고 당이페이 바둑을 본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저도. 자, 밀었습니다. 예. 여기가 거의 중앙이 지금 거의 죽었다고 봐야 돼요.
하나, 둘,
음.
약간 여기 이제 이쪽, 이쪽이 약간 좀 있으니까 그래도 좀 찜찜하지 않냐 이런 뜻인데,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요런 것도 참 얄밉죠. 그러니까 이게 마무리를 잘 짓는 선수가 잘 두는 건데 어떻게, 예, 여기를 하나 지켰습니다.
하나, 둘, 셋,
연결만 하고, 예, 그냥 이거 두면 여기 호구 치고, 그러니까 안전하게만 두겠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지금 신민준 선수도 아, 됐어 됐어 그냥 뭐, 예, 많이 이기면 뭐해, 예, 조금만 이겼대. 이거는 호구치기, 여기 호구칩니다 무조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호구 치는 순간에 여기 젖히는 거하고, 어, 여기를 뒀다? 음, 이쪽 두는 것도 있죠. 어차피 여기 호구는 선수니까 여기 젖히는 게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 어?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뭔가 쪼이게 당할 것 같은데? 지금 두 점 잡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막으면 어떻게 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뭔가 조이기 엄청 당할 것 같은데? 지금 여기로, 요쪽을 막는 것도 좋은 것 같다? 어, 치반, 이거, 그러니까 이거 뭐 지금 쫙 돌려치기 당한다면 여기 날짜 가면 여기가 지금 스무 집 나는데? 예, 지금 여기 받을 수가 없어요. 이 수도 지금 안 되는 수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여기 한 칸 팀에 죽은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예, 붙이면 이거 뭐 한 점 그냥 갖다 보태준 것 같아요. 되는, 되는 수가 아니야 지금.
하나, 둘, 셋,
거의 인사불성이야 지금 당이페이. 이게 뭐야 이거 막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건 여기 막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끊을 수가 없으니까. 예, 끊을 수가 없으니까 뭐 대책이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두면 이거 막아서 오히려 손해봤어요. 음, 치중. 예, 시간 연장책이죠 이건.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안 두면은 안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이걸 두면 여기를 막아버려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어. 이건 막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를 먼저 끊나? 하나 여기 끊어둬야 되나? 예, 여기 하나 끊어뒀습니다. 안전하게. 어차피 이거 잡는 거는 여기 단수 쳐가지고 이거 두 점 잡으면 충분하니까.
하나,
이걸 늘어요? 이거 단수가 선수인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진짜 여기 받아야 되겠네? 여기 막아버리면은 뭡니까? 아니 이거 막아버리면 끊, 끊을 수가 없는데? 막아 아예 이걸 했어요? <laughs> 예, 도를 해버렸습니다. 예. 뭔가, 뭔가 변수가 만들어질까봐.
둘, 셋,
어. 근데 이거 뭐하러 했지? 아니 할 이유가 일도 없는데. 예.
할 필요가 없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그냥 이어버리겠다는 얘기죠. 예, 지금 이거 있는 수가 있으니까 할 필요가 없어요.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바둑이 너무 좋으니까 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안전하게. 예. 이쪽을 어차피 잡는다. 그럼 이거 잡아. 이거 이거 이게 더 크죠. 그러니까 이쪽도 둬야 되고, 예, 이거 두면 이것도 두 점 잡고. 그냥 집이 착착 붙네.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잡는 건가? 설마 이걸 끝까지 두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 흙이 한 육십 집 조금 넘는데 아까 전에 여기만 오십 집이었잖아요.
하나,
육십 집 좀 넘는데 여기만 오십 집이었으니까 이것만 육십 집. 이거 덤이 안 나오죠, 바둑이. 예, 덤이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laughs> 자, 붙였다.
둘,
여기 어? 이거 올라섰네? 바꿔치기? 이건 여기 치받으면 죽었, 여기 이었으면 죽었습니다.
하나,
있죠. 여기가 이걸 잡는 게 더 크다?
둘,
밀어, 예. 이었어요. 예, 요거 지금 있는 게 좋은 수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 끊으면 이거 끊어 잡으면 되니까. 예, 이건 끊는 거는 다 자체로 엄청 득이네요. 이것만 해두고 여기 둬도 이거 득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여기 늘, 예, 이거 좀 두고 여기 지금 잡으면 여기 늘고 이것도 여기가 더 큰 것 같아요. 여기보다.
하나, 둘,
어. 예, 여기, 여기 늘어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뒀으면, 이게 다 뒀네 갑자기. 이걸 여기를 서로 두니 공배가 없어가지고, 예, 이제 다 뒀어요. 여기 늘고 받으면 여기 빈 삼각 두고 여기 한 칸 뛰고 착착 그냥 거의 끝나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여기 지금 한 칸 뛴 수가 선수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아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요 자리가 엄청 아픈 자리입니다. 먼저 지르고 여기 젖혀 있고 다 뒀어요. 이게 요 끈, 여기 있는 끝내기가 백한테 돌아올 것 같은데? 예, 이게 제일 큰 끝내기인데 여기가 수순이 돌아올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요거 빈 삼각 해두고 요거 따내고요. 예.
하나, 둘, 셋,
네, 이것도 선수입니다. 이런 거 놓칠, 예, 놓칠 리가 없죠.
여기 있는 게 이제, 예, 이것도 해두고 수순이 마지막에 딱 다 나오네. 아, 근데 마지막에 완벽하네요.
하나, 둘,
예. 신민준 선수가 완벽합니다. 마지막에. 받아야 되는데 이거 이으면은 끝.
하나,
이거 이으면 다 뒀어요. 요거 이으면 여기밖에 둘 데가 없어요. 여기밖에.
하나, 둘, 셋,
그쵸? 여기밖에 둘 데가 없습니다. 예, 여기 지금 찌른 거는 여기를 하나 받아야 된다고 지금 주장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아예 이었습니다. 예. 깔끔하게. 예, 던, 다 두고 던지고 있어.
대국을 시작합니다.
아, 예. 당이페이가 여기 드디어 던졌습니다. 아, 예. 신민준 선수가 멋지게 승리하는 모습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